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앤디파마텍이 300% 한 주당 세 주의 무상증자를 발표한 이후에도 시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시세를 계속 이어가는 그런 모습인데, 대개 이 무상증자한 기업들은 그 사례가 있죠. 과거 사례. 요걸 좀 살펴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비율이 300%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이제 비율도 크기 때문에, 자, 이것이 디앤디파마텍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생각해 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수급 상황을 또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건들에 대한 말씀을 오늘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오늘 새롭게 대박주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것도 대박 내시는 매매를 해서 좋은 투자 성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디앤디파마텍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하튼 뭐 영상을 중요할 때 한번 드리는 식으로 그렇게 할 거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고요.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디앤디파마텍은 이제 그 무상을 발표한 이후에 며칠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 수급이 다음 주 초반에는 상당히 부딪힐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이 순간 상황에서의, 장중의 순간 상황에서의 정확한 판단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디앤디파마텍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순간 타임을 놓치지 않게 순간 정보와 사인을 바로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문자를 주셔서 베스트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여러분 뭐 300% 무상증자는 이미 알고 계신 것이고, 그게 이제 10월 29일 날 장중에 나왔었던 그런 모습이고요. 그때부터 시세 흐름이 이어져서 결국 지금 현재는 상당한 시세를 내고 있습니다. 한 50% 이상 급등을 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수급적으로 일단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외인들이 팔다가 다시 또 들어오고, 자, 외인들의 행보는 괜찮긴 합니다. 하지만 이 들어오는 외인들 성격 자체가 어떤 긴 시각으로 들어왔다, 네, 이렇게 보기보다는 좀 단기적인 매매를 하는 그런 창구들이 지금 현재 들어와 있죠. 뭐 예를 들면 신한증권이라든가 이런 창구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금요일 날 이 정도 거래가 터졌다고 한다면 다음 주 초반에 이 정도의 거래가 좀 터질 개연성이 높고, 그러면 좀 한번 흔드는 파동이 들어올 개연성은 높아요. 그죠? 다만 우리가 그런 파동이 과연 나올 것인지를 또 오늘 제대로 한번 알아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공매도 같은 경우는 비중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크게 영향은 없어 보이지만 최근에 뭐 대차도 일정 부분은 증가했어요. 뭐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네, 이런 부분들 참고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물론 지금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일단 긍정적인 재료가 자꾸 나와요. 그죠? 디앤디 파마텍과 관련해서 특히 비만 치료제 쪽으로 진출하면서 이쪽에 기대감 있는 재료들이 많이 나오고, 이 무상증자 이전에도 비만 치료제건과 관련한 재료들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재 생각해 볼 것은 이 무상을 발표하기 이전에 물론 다른 재료가 섞여 있었다고 보지만 시세는 상당히 미리 급등을 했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다른 크게 증자를 했던 기업들의 상황을 보면 과거에 여러분 SCL 사이언스라고 있었어요. 네, 요것도 한 300% 정도 무상증자를 했죠. 그래서 이마만큼 시세를 한번 낸 적이 있습니다. 대개 한 60% 정도 시세를 내고 그 다음에 이제 권리락이 돼서 밑으로 거꾸라졌죠. 자, 근데 그때와 지금은 상황은 틀리지만 여하튼 증자 비율이 많았던 기업도 결국은 이제 급등이 있으면 또 흔드는 패턴이 나온단 말이에요. 스튜디오 삼익 같은 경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게 발표한 게 언제냐면은요, 200% 했죠. 8월 25일 날 했죠. 8월 25일 날 바로 요때입니다. 요거는 상승폭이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그죠? 네, 상승폭이 크진 않았고, 그리고 에코아이, 네, 요거는 좀 시간이 됐습니다만은 에코아이 같은 경우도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에코아이는 200% 했죠. 4월 3일 날 했었어요. 요 경우에는 한 더블 정도 시세를 물론 냈습니다. 근데 요거는 1단계적으로 그때 당시 흐름하고 지금 흐름하고 똑같다고 볼 수는 없고, 조금은 좀 가벼운 중소형주 성격이 좀 있었던 그런 부분. 그리고 가격이 좀 저가권, 그죠? 그러니까 디앤디 파마텍에 비하면 가격이 좀 저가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되게 뭐 그런 행보를 보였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권리락이 되고 나서도 반짝했다 밀었다가도 다시 또 컵을 틀면서 올라오는 파동이 있었긴 했는데, 일단 지금 현재 종합적으로 본다면 일단 제가 볼 때는 다음 주 초반, 즉 이제 월요일이나 화요일, 월요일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때 상당히 공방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좀 높고, 그리고 거래도 금요일보다 상당히 많아질 가능성이 높겠고, 한번 물량이 쏟아지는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치고 올리느냐 여부는 이 조정의 양상을 보고 또 판단을 해야 될 거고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금요일날 가격대 위쪽의 시세권을 월요일날 한번 준다고 한다면 전체 물량 중에서 일정 부분 정도는 한번 물량을 덜어내도 다시 밑에서 매수할 찬스도 올 것이고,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보유 잔고도 있기 때문에 뭐 그걸 나중에 끝까지 가져갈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를테면 보유하고 있는 것을 권리부 시세 때까지 가져간다면 한 주당 세 주 정도는 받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보다는 주식수가 더 많아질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전체 물량을 전부 무상을 받아서 무상 이후에 상장될 때 매도 타임을 본다는 것은 리스크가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다음 주 초반에는 일정 부분은 차익 실현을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맞고, 그리고 흔드는 양상 또는 더 치고 나가면 그 양상을 보고 거기에 맞는 매매 전략을 또 그때 가서 또 제가 말씀드리면 그게 적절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단 대체적으로 방향은 그렇게 좀 보고 싶습니다. 미리 시세를 올렸고 미리 거래가 터졌던 부분을 우리는 좀 생각을 해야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금은 사실 많아요. 현금 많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하자는 별로 없어요. 네, 하지만 무상을 했다는 것 자체, 미리 급등을 했다는 것 자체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유동금융자산이나 현금성 자산은 좋아요. 그러니까 뭐 증자를 한다든가 뭐 그런 패턴으로 주식가치를 희석하는 그런 패턴은 나오지 않을 거고, 유상증자요. 일단 무상증자라 좋긴 한데 차후에 물량 압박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요, 제가 장중에는 긴급한 정보나 긴급한 사인이 있을 때는 제가 바로바로 문자를 드릴 겁니다. 디앤디파마텍 이렇게 문자를 꼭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고 사인을 계속 드릴 거예요. 네, 꼭 문자를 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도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립니다. 디앤디파마텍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무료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여러분들 곁에 있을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시는 것이 베스트 매매를 하기 위한 첩경이다. 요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니까요. 꼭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대박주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수익 화끈하게 낼 만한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섹터는 IT 섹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적절합니다. 10,000원에서 한 20,000원 정도. 그러니까 만지기 쉬운 가격대죠, 여러분. 네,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 종목입니다. 목표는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예상 기간은 이제 짧으면 1개월 만에 또는 늦어도 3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주봉 차트상으로 여러분 4번 정도 바닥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대형주 같은 경우 엄청 급등한 종목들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따라가서 먹을 게 얼마 없어요. 그리고 좀 흔들리면은 불안해서 털고 나오고 실제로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생바닥에 완벽한 바닥 구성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탄력성이 크죠. 네, 얘네들 차례예요. 네, 얘네들 차례입니다. 이쪽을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상승 초기에 시동 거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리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미 급등한 대형주보다 이제 시작하는 중소형 성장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생바닥 상승 초기 국면 진입 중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수급적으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은 뭐냐면 뭐 1, 2개월 동안 외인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무려 5개월간 외인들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확인이 되시죠? 이 빨간 선이 이제 외인입니다. 1, 2개월이 아니에요. 네, 5개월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는데 주가가 그렇게 크게 못 올랐어요. 아까 그 주봉 차트 이제 보셨잖아요. 그죠? 네, 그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걸 좀 생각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강점은 뭐냐면 미래의 기업이라는 거는 자꾸 인원을 구조 조정을 하게 돼 있어요. 자꾸 줄어듭니다. 급건과 관련해서 최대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특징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IT 장비도 물론 가장 큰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만 2차 전지 사업까지 범위를 확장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2차 전지들 이제 떠오르기 시작하죠, 여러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특징은 실적 자체는 좀 우리가 확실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실적은 조금 처져요. 네. 하지만 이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성하고요. 재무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안정성까지 겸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강점이 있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뭐 10 내지 30%밖에 안 되고 현금을 무려 1, 2천억 정도 확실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증자라든가 뭐 12BW 발행이라든가 이런 거 절대 없어요.
한 주당 가치가 희석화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로는 3차 상법 개정이 되면 최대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3차 상법 개정의 중심이 뭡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요겁니다, 여러분. 요 대박주는 꼭 한번 해보시고요. 요 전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에 매매라든가 매도까지 확실하게 가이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문자를 주셔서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